에녹, 진해성, 박구윤 이들 중 누가 진짜 현역가왕에 가장 가까운가? 현역가왕이가 시청자들을 흥분시키고 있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이다. 그 중심에 서 있는 에녹, 진해성, 박구윤 3명의 후보가 과연 현역가왕의 자리에 가장 가까운 인물은 누구인가? 이 문제는 단순히 그들의 노래 실력만으로 해결되지 않는다. 그들은 각기 다른 배경과 경력을 가지고 있고 그들의 음악적 스타일과 무대에서의 존재감 또한 대중을 사로잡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이 남는다. 이들 중 누가 진짜 현역가왕에 가장 가까운가? 에녹은 18년 차 뮤지컬 배우로 불타는 트롯맨에서 칠터키리라에 오른 후 새로운 장르 뮤트롯을 창조해낸 인물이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다. 뮤지컬의 섬세한 감성과 트로트의 강렬한 리듬을 결합하여 그 어떤 무대보다도 감동적이고 독특하다. 팬들은 그가 만들어낸 뮤트롯이라는 장르가 트로트의 새로운 물결을 이끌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다. 하지만 이런 혁신적인 접근이 과연 대중에게 얼마나 널리 받아들여질 수 있을까? 그가 추구하는 새로운 스타일이 기존의 트로트 팬들에게는 다소 낯설게 느껴질 수 있다는 우려도 있다. 현역가왕2에서 그의 경쟁자들은 전통적인 트로트를 고수하는 인물들인 만큼 에녹의 독창성은 도전적이지만 동시에 리스크를 내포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녹의 혁신적인 무대는 분명히 큰 주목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 진해성은 미스터 트롯 2에서 3위를 차지하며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강력한 트로트 실력을 입증한 인물이다. 그의 목소리에는 어떤 힘이 있다. 그 힘은 단순히 노래의 기술적인 완성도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다. 진해성의 목소리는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그런 특별한 울림을 지니고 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정통 트롯의 매력을 그대로 살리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감정의 깊이를 더하며 마치 한 편의 서사처럼 흘러가는 듯한 느낌을 준다. 그가 부르는 한 곡, 한 곡이 마치 세상의 모든 감정을 응축시킨 듯 잊혀지지 않는 여운을 남긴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그는 그 순간을 노래로 승화시키며 관객들의 심장을 고동치게 한다. 그가 무대에 오르면 무대의 모든 공기가 그를 중심으로 변화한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소리가 아니라 깊은 감정을 풀어내는 도구가 된다. 그가 부르는 트로트는 단지 리듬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삶의 다양한 얼굴을 조명하는 것이다.
트로트의 진정성과 감동을 중시하는 그의 스타일은 정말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노래는 진정성을 요구하는 시대의 울림이기도 하다. 현대 사회에서 사람들은 종종 자신을 숨기고 살아가지만 진해성은 그와 정반대로 무대 위에서 자기 자신을 온전히 드러낸다. 그는 노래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고백하고 그 감정이 사람들에게 그대로 전해지게 만든다. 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진정성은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따뜻하고 믿을 수 있는 느낌을 준다. 이처럼 진해성의 트로트는 우리가 잃어버린 감정을 되찾을 수 있는 열쇠를 쥐고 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음악적 기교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잠들어 있던 감정들을 건드려 깨우는 힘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노래를 듣는 순간 우리는 일상의 무게에서 잠시 벗어나 그 감동에 휘말려들게 된다. 진해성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사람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것을 노래로 풀어내는 마법 같은 능력을 지닌 예술가인 것이다. 그의 무대에서 느낄 수 있는 건 단지 노래의 기술적 완성도가 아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 그 자체의 온기를 담고 있는 노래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질 수 있는 모든 감동을 진해성은 충분히 끌어낼 줄 아는 그런 예술적 직관을 가진 인물이다. 그래서 그가 부를 때마다 우리는 알 수 없는 그리움과 슬픔, 그리고 희망을 동시에 느끼게 된다. 진해성의 음악은 우리의 감정을 그대로 끌어내며 그 속에서 스스로를 발견하게 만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해성의 도전은 그리 간단하지 않다. 현역가왕에서의 경쟁은 단순한 노래 실력만을 따지는 것이 아니다. 무대에서의 존재감, 변화를 받아들이는 유연함 또한 중요한 요소다. 진해성은 그동안 전통을 고수해왔고 그의 스타일은 확고하지만 이 프로그램에서는 때때로 새로운 요소가 필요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변화하는 트렌드에 얼마나 빠르게 적응할 수 있을지가 그의 성패를 가를 중요한 포인트일 것이다. 그의 정통 트롯이 과연 얼마나 대중적이고 트렌디한 경쟁자들에 맞서 효과적으로 어필할 수 있을지 의문이 남는다. 박구윤은 18년 차 경력을 자랑하는 자타공인 맏형이다. 그의 무대는 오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깊이와 무게감이 있다. 처음 등장했을 때 현역들로부터 무대 출입을 거부당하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지만 그가 무대에 오르자마자 관객들을 단번에 사로잡는 모습을 보였다. 그만큼 무대에서의 존재감은 다른 어떤 경쟁자들도 따라오기 힘들 정도로 강렬하다.
박구윤의 리더십은 단순히 노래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후배들을 아끼고 그들의 성장에 도움을 주며 자신만의 강한 개성과 음악성을 바탕으로 무대를 이끌어간다. 그러나 그 역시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가지 않는다. 경쟁이 치열한 현역가왕2에서 박구윤은 이미 대중에게 잘 알려진 인물이지만 그가 계속해서 새로운 무대에서 신선한 매력을 발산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도 존재한다. 오랜 경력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받아들이는 자세가 그에게 필요하다. 이제 중요한 질문은 누가 진짜 현역가왕에 가장 가까운가? 이다. 각기 다른 스타일과 개성을 가진 에녹, 진해성, 박구윤 중에서 누가 우승을 차지할지에 대한 답은 쉽사리 나올 수 없다. 에녹은 무대 위에서의 혁신과 감동적인 뉴트롯이라는 새로운 장르로, 진해성은 정통 트롯을 고수하면서도 그 안에서 보여주는 감동적인 해석으로, 박구윤은 무대에서의 존재감과 리더십을 바탕으로 경쟁을 벌이고 있다. 하지만 이 세 사람 모두 현역가왕이라는 무대에서의 도전은 결코 쉽지 않다. 그들은 각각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결국에는 현재라는 시간 안에서 어떻게 대중과 소통하고 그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 결국 우승자가 누구인지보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현역가왕2를 통해 어떤 변화와 발전을 이끌어냈는지에 대한 질문이 아닐까? 우리는 에녹, 진해성, 박구윤이 각자 가진 매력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보고 그들의 음악 여정을 지켜보며 이들의 도전이 과연 어디로 향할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다. 그들 중 누가 진짜 현역가왕에 가장 가까운지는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 것이다. 하지만 그들의 도전과 성장 자체가 이미 큰 의미를 지닌다. 현역가왕2는 단지 승자가 결정되는 대회가 아니라 각자의 음악적 여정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다. 현역가왕2는 방송 직후부터 시청자와 미디어에 큰 관심을 끌었다. 특히 에녹, 진해성, 박구윤과 같은 강력한 경쟁자들이 등장하면서 그들의 무대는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각기 다른 배경과 스타일을 가진 이 세 명의 후보는 시청자들뿐만 아니라 평론가들, 미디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그들은 단순히 뛰어난 실력만으로 주목받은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개성과 무대에서의 강렬한 존재감이 많은 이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다. 에녹은 그의 독특한 장르 뉴트롯으로 큰 주목을 받았다. 18년 차 뮤지컬 배우로서의 경력을 바탕으로 그는 트로트와 뮤지컬을 결합하여 새로운 음악적 차원을 만들어냈다. 이 새로운 장르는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고 많은 팬들이 그의 혁신적인 시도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팬들은 에녹이 기존 트로트의 틀을 깨고 새로운 길을 열어간다는 점에서 큰 기대감을 표하며 그의 무대를 통해 트로트가 더욱 넓은 음악적 가능성을 보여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미디어에서도 그의 독창적인 접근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진해성은 미스터 트롯 2에서 3위를 차지하며 그만의 정통 트롯 스타일로 큰 인기를 끌었다. 그의 목소리와 감정선은 트로트의 본질을 그대로 담아내며 그가 부를 때마다 팬들은 깊은 감동을 느꼈다. 특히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진정성과 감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팬들은 그가 트로트 장르의 진정성을 지키면서도 관객들에게 여운을 남기는 특별한 능력을 가졌다고 평가하고 있다. 또한 진해성의 트롯에 대한 애정과 정통성에 대한 존중은 많은 이들의 찬사를 받았다. 미디어는 그의 꾸준한 노력과 열정을 높이 평가하며 진해성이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에 대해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았다. 박구윤 무대 경험과 리더십으로 후배들에게 영감을 주다. 박구윤은 18년 차의 경력을 자랑하는 자타공인 맏형으로 그의 무대는 깊이와 무게감이 느껴졌다. 특히 현역가왕2에서 보여준 그의 리더십과 후배들에 대한 애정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처음 등장 당시 현역들로부터 무대 출입을 거부당하는 해프닝이 있었지만 그는 그 순간을 극복하며 자신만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 박구윤의 무대는 그가 쌓아온 경력과 경험이 고스란히 묻어나는 무대였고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안정감과 신뢰감을 높이 평가했다. 미디어는 그의 리더십과 후배들을 향한 따뜻한 마음을 강조하며 박구윤이 현역가왕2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드러냈다. 현역가왕2의 세 주인공, 에녹, 진해성, 박구윤은 모두 각기 다른 매력으로 대중과 평론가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다. 에녹은 혁신적인 무대와 새로운 장르로, 진해성은 정통 트롯의 감동과 진정성으로, 박구윤은 무대 경험과 리더십으로 각기 다른 방식으로 현역가왕의 자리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고 있다. 이들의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단순히 음악적인 즐거움을 넘어서 감동과 희망을 전달.